제가 찍는 게 이제 아저씨가 실력이 이 정도이다라는 걸 좀 보여주려는 거예요. 또 이 용접이란 이런 것이다. 내가 존경하는 아저씨가 어떤 분인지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순신 세상은 안 돼요. 없잖아, 이 세상에. 박정희를 뭘 존경을 해. 없는데. 존경을 어떻게 해요? 없는데. 내 눈으로 안 봤는데 그 사람들을. 야, 한가하다 진짜. 와, 저녁에 있는 삶. 한가한 삶. 차가 없네. 어? 부동산 폭등한 게 박근혜 때문이래요. 와, 나 어이가 없어 진짜. 나 이런 미친 또라이 새끼들. 아유. 그러면 그때 지가 집을 안 샀으면은 폭등을 안 한 건가? 어? 그럼 지난 정부가 만약에 노무현이었으면 뭐라고 말을 했을려나? 나 같은 소리를 해야지. 서로. 아유. 야, 한가하다 진짜. 오늘 나서 꽝이네. 개 같은 거.
손님이 아까 블랙박스 이거 뭐 좀 점검 받으러 왔는데 자네한테 왔다 가면 마음이 놓인대요.
음.
마음이 놓인대.
그런 손님이 많아요.
불안해 이게 아니라 마음이 놓인대요. 근데 어제 그 듣보잡은 왜 나한테 지랄이야? 왜 와서? 바꿔먹었다고 지랄하니까 지랄할까봐 내가 사진 찍으니까 찍지 말래요. 왜 그래? 찍어놔야지. 지랄 하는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니까. 저는요, 저는 결과가 저는 부끄럽게 전 일을 안 해요, 아저씨. 결과가 부끄럽게 일을 안 해요, 제가. 그리고 이제 또 질문 좀 해야지, 저기. <laughs> 일단 한가할 때 와도 이 일은 안 해주실 거죠? 아주 한가할 때 와도. 예. 오늘은 그러면 안 하는 걸로 하고 일단 보여주기. 보여주기. 이런 게 있다. 용접이란 이런 것이다. 용접이란 이런 것이다. 뭉콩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것도 이런 게 용접인 이런 것도 있다는 걸 한번 보여는 주실 수 있잖아요. 시범. 그렇죠. 시범. 오늘 시범. 그리고 이 동네나 또는 뭐 딴 동네에서도 내비 업그레이드 할 때 메모리 카드를 적었어요. 아저씨 5,000원짜리 그지 같은 거. 근데 저는 뭐 한 전 3만짜리 메모리 카드 쓰는데 왜 저는 왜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? 좋은 소리 안 듣고. 어? 아니 어디서 메모리 카드라고 그지 같은 거 갖다 껴주고 그걸 메모리 카드라고. 저는 좋은 거 3만짜리 좋은 거 껴주는데 왜 나는 왜 사람들이 좋다는 말을 안 하지? 어?
몰라요. 몰라서 그래.
그냥 해줘도 굽신 거지. 아, 내가 설날에 내가 선물 세트 안 돌려서 그랬죠. 사람들이 나 싫어하는구나.
응?
선물 세트 안 돌려. 어?
선물 세트 안 돌렸어?
그래서 삐진 거죠, 이 동네 사람들이. 근데 난 메모리 카드는 내가 항상 좋은 걸 쓰니까. 업그레이드 해줬는데 달라진 게 없대. <laughs> 그럼 막 빌딩이 막 들어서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 여기 이 동네가 안 바뀌었는데. 어?